진리이만나, 어려움을 다루는 하나님의 방법인 십자가. 성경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 왜냐하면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반대하는 규례들이 적혀있는 증서를 하나님께서 지워버리셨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어 우리 가운데서 없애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벗기시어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참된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주의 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우주 안에 있는 수억 가지 항목들을 창조하신 후에 천사장이 배역했고 많은 천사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이 천사장은 사탄이 되었고 그의 추종자들은 공중의 악한 통치와 능력과 권세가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도 타락하여 죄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천사들의 배역과 사람의 타락은 하나님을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처리하시는 방법이 십자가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사람이 되심으로 자신 위에 인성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육신 되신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가셔서 못 박히셨습니다. 33년 반 동안에 땅 위에서의 생활을 하시는 동안 그리스도는 구유로부터 십자가까지 걸어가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죄와 죄 있는 옛사람을 심판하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본성은 끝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죄 있는 사람을 심판하시던 바로 그때에 또한 율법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십자가에 못 박고 계셨을 때 악한 천사들도 함께 있으면서 매우 활발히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15절에 따르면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그들을 벗기어 버리셨습니다. 통치와 권세들을 벗기어 버리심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공개적으로 부끄러움 당하게 하셨고 그들 위에 승리하셨습니다. 이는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요. 아멘.